자, 이거 봅시다.
쌤, 이게 더 나아요.
음, 그래. 이게 더 낫, 일 학년 애들도 더 낫다고 하더라고.
펜 색깔 펜 치면 훨씬 잘 보여서.
그러니까 중요한 것만 딱 하면 되니까. 자, 봅시다. Sharing economy. 자, 공유 경제. 자, what is your sharing economy? 자, 공유 경제가 뭐냐? 자, have you ever bought something? 자, 너 뭔가를 사본 적 있니? 그죠? 동사 one. 그리고 그것을 한 번만 사용한 적 있니? And 동사 쓰리. 자, left it unused. 뭐야? 그리고 나서 사용되지 않은 채로 그것을 남겨둔 적 있니?
사용하지
For a long time. 오랜 시간 동안 이거죠. 뭐 병렬 구조니까 그 정도는. 자, if you have. 자, 만약 너가 그런 적이 있다면. 자, 여기서 have 이거 물어 질문도 했었으니까, 그지?
네.
뒤에는 저런 게 생략된 거죠. 앞에 have 피피니까 have가 조동사니까, 그죠?
네.
어, have를 쓴 거야. 자, 너는 그 아이디어를 좋아할지도 몰라. 자, 이거 동격이라고 돼 있죠? 어떤 아이디어? 해석할 때 뭐뭐의라고 하면 돼. 자, 뭐 공유 경제의 아이디어 아니면 공유 경제라는 생각을 좋아할지도 몰라. 자, 그것은 refer to 뭐뭐를 말하는 거야. 자, 뭐를 말하는 거래? 경제 모델을, 하나의 경제 모델을 말하는 거야. 어떤 경제 모델이에요? 자, 최근에 인기가 있는, 그지? 인기를 얻은. 자, in this model. 자, 이 모델에서 너는 자, 뭐 할 수 있대? 자, asset, 자산이에요. 미래 asset 들어봤지?
네.
거기 asset 그 자, 자산을 빌리고 렌트할 수 있대. 그죠? 뭐 borrow, rent 빌 하는 거예요. 빌려주거나 빌릴 수 있다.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자, 그 자산은 뭐야? 예를 들면 such as house, car, 뭐야? even 음악까지도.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초 포시. 자, 어떤 거야? 근데 그게 are owned by someone else. 다른 사람에 의해 소유된.
네.
자, 소유된인데 music을 꾸며주는 거 아니지? 자, 이거 뭐야?
네.
such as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예시 들어준 거니까 얘가 꾸며주는 건 뭐예요? 자산이잖아. 그러니까 S 붙었으니까 여기 are가 돼 있는 거지. 그지? 이런 거 실수하지 말고.
네.
자, 너는 waste your money, 너의 돈을 낭비하지 않아. 그리고 자산은, 그 자산들은 뭐 utilize, 사용하다, 이용하다, 사용된다. 자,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많이, 충만하게 이거예요.
이건
알지? 자, 여기도 봐봐. as as 이렇게 원, as 원급 as를 요거를 우리 친구들이 full이냐 fully냐 이렇게 나오면은 무조건 형용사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죠? 얘는 as as하고 상관없는 거야, 그지? 문제가 그렇게 나온다면 뭐야? 동사가 뭐예요? 그 자산은 사용된다. 끝나잖아. 마무리되잖아. 그러니까 뭐로 붙어야 돼? ly 붙어야 되겠죠. 부사로, 그지? 네, 이 정도. 실수하지 말고 실수.
자, 그래서 그것이, 자, 여기서 그것은 뭐일까요? 그것은 흐름상 저거겠죠. 공유경제, 그지? 자, 그 공유경제라는 건 How is it affecting industry? 산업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냐. 자, 봅시다. 자, 평균적으로 차는 사용된대. 뭐 하루에 한 시간보다 덜 동안 사용된다 이거죠.
덜.
그지? 여기 for 숫자 있으니까 이거 for 쓰인 거야. 그지?
음.
어. 뭐 동안이라고 해석했을 때 우리말로 좀 어색하긴 하지만 어쨌든. 자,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이 년에 자, personal car sales. 자, 어떤 개인 그 소유의 차 판매는 자, 성장했대. 얼마까지? 자, 숫자에서는 by가 뭐뭐까지. 자, 구 퍼센트까지. 자, 세계적으로. 자, 어쨌든 성장했네요. 많이 샀네요. 자, car sharing 멤버십도 성장했어. 어디까지? 이십 퍼센트까지. 그지? 자, 그러니까 뭐가 더 많이 성장한 거야? Car sharing 멤버십이 성장한 거잖아. 그지? 네. Car sharing 멤버십 우리말로 뭐라고 그러지? 차, 차 나눠 사는 거 뭐라고 그러죠?
네. 네.
떠오르지 않네.
공유.
어, 말고 뭐 있는데 씨, 한국말로 떠오르지가 않네. 자, 나. 자, 이제 집에서는 자, 이거 집에 집 빌려주는 게 뭐야? 에어 에어 에어비앤비, 그죠?
네?
에어비앤비 몰라요?
네.
그게 원래는 원래는 이런 목적이었어. 자, 내가 해외여행을 가. 해외여행 가는데 호텔이나 이런 걸 빌리는 게 아니라 거기에 숙박, 진짜 집을 그 사람이 안 쓸 때 쓰는 거예요. 알지? 네. 그걸 에어비앤비. 근데 지금은 이제 살짝 그 의미가 딱 이렇게 변했지만 그거를 미국의 어떤 애가 그거를 이제 그 추진한 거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 사이트가 지금 어쨌든 주식 거기서 또 이렇게 한때 오르고 그랬었단 말이야. 자, 근데 지금 이제 해외여행을 못 가니까 이제 약간 좀 떨어졌겠지만 뭐 그래도 앞으로도 계속 오르겠죠. 자, 여행객의 팔십 퍼센트는 자, 기쁠 거다. 뭐 하는 뭐 하는 거에 기쁠 거야? To rent someone else's holiday house. 자, holiday 휴일 동안 빈집 이런 의미예요. 그지? 휴일 동안 빈집을 빌리는데 자, 기쁠 거야. 자, 영국에서 자, 전형적인 house sharing host는 주인은 자, 이천팔백이십이 파운드를 번대요. 자, 뭐 하면서? renting out a room. 일 년에 이때는 per의 의미지. 일 년에 삼십삼 일을 방을 빌려주면서. 자, 여기 콤마는 없지만 분사구문 보면 되겠지, 그지? rent out. 음, 너무 쉬워. 이거 왜 이게 다 다섯 개나 다 넣었는지 모르겠어. 자, 그 다음에 음악.
뒤에 좀
어. 자, 이천십삼 년에 디지털 revenue, revenue가 뭐예요?
수익.
수익은 account for 이 숙어 알아두라고 해서 차지하다 있죠? 자, 디지털 수입은 미국 record industry trade revenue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했대. 알겠지? 어. 자, 음반 산업 거래 수익, 그죠? 자, 얼마, 뭐로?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디지털. 자, 옛날에는 그, 니네는 디지털은 알고 있지만 옛날에는 뭐가 있었어? 아주 옛날에는 요거 이거 알아요? 이거?
벽돌.
카세트 테이프.
아, 카세트.
아, 카세트 테이프. 그 다음에 이제 뭐였어?
씨디.
CD. 그지? 그리고 나서 이제 엠피쓰리가 나온 거죠. 그지? 그리고 이 엠피쓰리를 요즘에 이제 스트리밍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지? 아, 요 엠피쓰리 파일, 디지털 파일을. 예전에는 이거를 사는 거였어. 내가 가, 좋아하는 가수 있잖아. 그럼 이거 사는 거예요. 알겠어? 어. 그래서 음반 판매율 몇 위, 뭐 일 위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근데 지금 이런 거 안 사잖아. 살 필요도 없고. 사도 돌릴 데가 없어요. 그지? 들을 데가. 자, revenue 수익인데 어디로부터? 그 스트리밍. 스트리밍이라는 게 그거 알잖아. 그지? 디지털로 이렇게 듣는 거. 그거는 자, 사십일 퍼센트까지 성장했다. 자, million이 백만이야. 그럼 이거 뭐예요? 몇, 몇만이야?
사십, 사백.
백만, 천만.
천.
곱하기 개념이야. 알겠지?
네.
그러니까 백만, 천만. 사천만의 사람들이 사용해 music streaming 서비스를. 그지? 뭐 멜론이랑 이런 거겠죠. 우리나라로 치면.